안철수 전 대표의 얘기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전당대회 나가겠다 이렇게 하니까 글쎄요, 기다렸다는 듯이 지금 국민의당의 내홍 조짐이 보이고 있는데 최 교수님께 먼저 여쭤봐야겠어요. 아, 국민의당의 내홍 조짐이 이미 예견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안철수 전 대표의 출마에 대해서 출마 전부터 어, 반대한 목소리가 높았잖아요.
네. 네.
그리고 박 전 대표도 전 대표도 어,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고 그랬어요.
네.
아, 그리고 여러 가지 찬반 의견이 갈렸는데 일단 출마를 선언하고 나니까 어, 당내에서 저러한 분란이 일어나는 건 사실 뭐 기정사실화 돼 있었다고 보여져요.
네네. 네. 아하, 네.
단지 안 전 대표의 출마가 이미 이제 상수가 됐으니까 이에 대해서 뭐 왈가왈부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단지 물론 비판할 수 있겠죠.
아하, 네. 네.
어, 문제는 일단 이제 안 전 대표가 출마한 이후에 국민의당이 전당대회 과정에서 정동영 이제 후보와 정동영 후보도 뭐 출마한다는 거니까 그 이제 호남에 기반을 둔 이 의원들의 어떤 연대라든지 이런 변수, 그리고 과연 안 전 대표가 현재로 봐서는 뭐 이제 승리가 높아 보이긴 해요.
네. 네.
일단 그 당내 여러 세력이 있으니까. 그러나 여-, 역시 그 여러 변수가 있기 때문에 알 수 없을 것 같고, 역시 중요한 건 뭐 다들 말씀들을 하시겠습니다만 과연 명분과 실리 두 양면에서 얻는 게 하나라도 있을 것인지 안 전 대표가 명분과 실리 다 어, 잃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그중 어, 어느 하나는 이-, 얻을 수 있는 것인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볼 때 안 전 대표가 이번에 출마한 건 명분이 대단히 없다라고 보여져요.
네네. 네. 네. 아, 네. 음, 네. 네. 네네. 어허.
제보 조작 사건에 사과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그때, 어, 반성과 성찰을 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너무 시간도 짧고, 또 하나는 일단 모든 걸 내려놓고 그리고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지겠다라고 했는데 과연 이 전당대회에 출마하는 게 그게 맞는 것인지에 대한 설명이 부족하고, 단지 현실적으로 만약에 출마하지 않으면 국민의당이 해체될 거라는 그런 위기의식을 분명히 느끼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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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자기 스스로가, 본인 스스로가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은 잊혀지는 게 아닌가라는 이 두 가지가 같이 작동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양쪽이 다 이렇게 돼서 결국은 힘든 결정 내린 것 같은데, 역시 국민의당의 저런 행동들이 국민들이 어떻게 비칠까는 전혀 안 전 대표의 생각과는 별개로 움직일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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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철수 전 대표의 전당대회 출마 선언 이후 국민의당의 내홍 조짐이라고 언론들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대체 당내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고 있길래 내홍 조짐이다 이런 말까지 나올까요? 실제로 한번 들어보시고 얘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입장에서는 지난 대선 때 어쨌든 안철수 후보를 위해서 열심히 뛰었던 핵심 참모들이고 본인에 대한 애정이 또 일정 부분 있기 때문에 박 전 대표, 전 대표께서 말씀하신 대로 안철수 후보에게 우리의 입장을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전달을 할 생각입니다.
네.
지금 열두 명의 의원뿐만 아니라 사십 명의 의원 중 제가 알고 있기로는 삼십 명 이상의 국회의원들이 적극적으로 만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의원님께 질문 드려볼까요?
네.
지금 뭐, 뭐 박지원 전 대표 얘기까지 들어봤지만 지금 동교동계도요, 오는 팔 일 날 뭐 안철수 전 대표를 그냥 아예서, 아예 당에서 출당시키는 방안까지 <laughs> 뭘 고려하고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일단 뭐 스티브 잡스가 이제 애플을 처음에 창업하고 그다음 쫓겨났지 않습니까?
네. 네네.
다시 뭐 다 들어가긴 했지만 아마 지금 상황이 그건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뭐 국민의당 창당의 어떤 면에서 보면 뭐 대주주라 할 수 있는 안철수 전 대표가 상당히 지금 당의 기본적인 동교동계, 특 호남계로부터 지금 배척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네. 네.
뭐 심지어는 뭐 오히려 출당을 시키겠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을 정도니까 상당히 하여튼 분위기는 좀 격앙된 것 같습니다.
아, 네.
이게 단순히 지금 현재 입장에서 보면 뭐 세력 간의 다툼 정도 있겠죠.
네.
예를 들어서 뭐 호남 중심의 어떤 동교동계와 그다음에 이제 안철수 계를 중심으로 하는 뭐 세력 다툼이 있겠지만 또 한편에서 보면 조금의 정책적 노선 이런 거에 다툼일 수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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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왜냐하면 사실 안철수 전 대표가 보면 이제 그 극중이라는 걸 썼지 않습니까? 즉 중도로 가겠다는 이야기인데 실제로 지금 보면은 그동안 호남 쪽을 중심으로 해서는 사실은 이제 좀 진보 쪽에 상당히 치중돼 있었죠.
네. 아하, 네. 네.
그리고 또 현 정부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협조적이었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이제 안철수 전 대표가 이렇게 가다가 나의 입지가 없다. 즉 내가 중심으로 하는 중도 보수 이런 것들을 좀 더 확실히 이번에 세워야 되겠다.
네. 네. 아하.
그러지 않고서는 나의 영역이 확보될 수가 없다.
네.
그런 차원에서 아마 이제 바른정당과의 어떤 연대라든지 이런 것들을 상당히 좀 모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하, 네.
이제 그렇게 될 경우는 사실은 이쪽에 있는 동교동계나 호남 쪽은 설 자리가 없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번 싸움 자체가 단순히 어떤 그 당의 패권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당의 노선, 앞으로 먼 대권을 바라보는 결국 정책적 노선과의 어떤 대립도 포함되고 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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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태원 변호사님께 한번 여쭤볼까요? 안철수 전 당대, 안철수 전 대표의 출마에 대해서 이상돈 의원이 그랬답니다. 현, 국민의당 현역 의원 중에 안철수 전 대표를 지지를 확실하게 한 의원은 자기가 알기로는 이언주 의원, 지금 원내수석부대표죠. 이언주 의원 한 사람밖에 없다. 그리고 원외위원장이 안철수 전 대표 전당대회 나오라고 지지했다는데 백아홉 명이 명단 한번 내놔봐라 그런 말까지 나오고 있답니다. 그래서 또 다른 조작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그러고 지금 호남 지역 민심 싸늘합니다. 광주 지역 시민단체 오늘 기자회견 열어서 안철수 전 대표 당권 도전 말고 차라리 정계 은퇴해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또 사실 이제 지금 말씀대로 안철수 전 대표 입장에서는 그 국민의당 자체가 이미 호남에 기반을 두고 있는 것은 현실이고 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남에서 지지율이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아하.
그리고 지금 뭐 새 정부 들어서서 과연 이렇게 본인이 주장하듯이 이 극중, 뭐 말이 그 심해서 극중이지 과야말로 여와 야 사이에서 어떤 중간한 역할도 못했고 민주당 이중대라는 이야기를 쭉 들어왔지 않습니까?
네. 네. 음, 네.
그렇다고 한다면 사실 안철수 대표 입장에서는 본인이 지향하는 그런 중도 개혁이라든지 그쪽의 정책 방향도 맞지도 않고 또 호남에만 의지해도 될 일도 아니고 그런 점에서 아마 마음이 초조해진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은 드는데 과연 이번 전당대회에서 물론 뭐 전당대회에서 대표로 선출이 된다 하더라도 남은 내년 이제 지방선거라든지 앞으로의 그 향배에 있어서 과연 국민의당이 예, 국민의당이 실질적으로 여와 야 사이에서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을지는 상당히 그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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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금 당 지지율도 나오네요. 네, 말씀하십시오. 네. 네. 지금 차 교수님, 당 밖에서 그러니까 다른 당에서도 곱지 않은 시선이에요.
예.
민주당에서는요. 반성문 잉크도 안 말랐는데 도전, 도전장 낸 것은 국민 기망행위다. 정두언 전 의원은 안철수 전 대표가 지는 달이다. 이혜훈 바른정당 대표는 본인 선택이니 그런가 보다 하겠지만 놀랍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지금 그래서 이 뭔가 당에서 좀 지켜줘야 될, 되겠다 싶어서 그럴까요? 박주선 비대위원장은 너무 당 내부에서 논쟁 과열된 건 옳지 않습니다. 이런 말을 했답니다.
아무래도 뭐 지금 그 당내에서도 상당히 반대의 목소리가 큽니다만은 뭐 당 바깥에서도 지금 뭐 여론 자체가 그렇게 싸늘하게 지금 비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뭐 안철수 전 대표 입장에서는 뭐 본인이 선, 선당후사의 자세로 뭐 자신의 개인의 정치적인 그 좀 삶을 좀 희생하더라도 당을 살리는 차원이라고 결단을 했다고 하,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여기 대해서 아마 많은 그 지금 뭐 당, 당내든 당 밖이든 아마 차기 대선에 대한 그 좀 조바심이 많이 지금 작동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뭐 그렇게들 비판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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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나 안철수 전 대표 입장에서는 뭐 지금 일각에서 나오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과거 그 김대중 전 대통령이 구십이 년 대선에서 패배했을 때 영국에 가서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돌아와서 이 새정치국민회의를 한 이 년 뒤에 만들어서 결국 정계로 복귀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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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죠. 네.
그런 정도의 아마 수순을 왜 밟지 않느냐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안철수 전 대표 입장에서는 디제이의 구십이 년도의 행보가 아니라 팔십칠 년도의 행보를 아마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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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팔십칠 년도에도 그, 이, 그, 그때 직선제가 복원, 복권되고 난 뒤에 출마했지 않습니까?
네.
출마해서 김대중 당시 그 후보가 낙선했습니다마는 그때 그 당직에서 당 총수직을 놓지 않고 평화민주당을 갖고 팔십팔 년 총선에서 제일 야당을 만들면서 당을 확실하게 장악을 했거든요.
네. 네. 아하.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안철수 전 대표 입장에서는 구십이 년도 디제이 상황이 아니라 자기가 지금 이 입장에서 봤을 때 팔십칠 년도의 디제이 상황, 당을 확실하게 안철수 당으로 만들어야만 내가 자기 대선에서 나갈 수 있는 하나의 이 그 정치적 근거를 확실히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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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네. 네.
그와 그, 그런 생각과 병행해서 지금 국민의당이 자신이 대선을 하면서 느꼈던 것 중에서 가장 큰 문제가 전국 정당화가 돼 있지 않다.
네. 네.
너무 호남 쪽으로 치우쳐져 있다.
네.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하면 전국 정당화를 만들어서 수도권과 영남 쪽으로 외연을 확장할 수밖에 없다.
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극중주의라는 걸 통해서 자신이 갖고 있는 중도개혁 노선에 대한 당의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되겠다는 그러한 인식도 이번의 이 출마 강행에 상당히 작용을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하. 네. 최 원장님, 대선 네. 때부터 이른바 일요일마다 기자회견 등 중요한 음. 발표를 해가지고 일요일의 남자로 불렸던 안철수 전 대표가 이번에 내일 모레 또 일요일 날 기자간담회를 연답니다. 그래서 당의 향후 노선, 혁신 방향 등을 밝힌다는데 지금 언론들이 벌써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오히려 기자간담회를 하게 되면 당내 세력 간 충돌이 더 격화할 것 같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저도 뭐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지금 이제 어, 앞에 세 분이 다 말씀하셨는데 극중주의라는 거, 극중주의란 말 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 네, 네. 저도 생소합니다. 네,
네, 그 극우, 극좌를 이제 비유해서 극중이라고 얘기한 것 같아요.
네,
극우라는 거 지나치게 우파에 치우친다는 얘기고 안 좋은 거죠. 극좌는 뭐 똑같이 편향된 것으로서 안 좋은, 너무 좌에 치우친다는 건데 그것을 완화하고 뭔가 개혁적이고 양쪽에 너무 치우치지 말자는 의미에서 중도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중도가 어떻게 극으로 갑니까? 일단 그 일단 형용모순이다. 일단 이건 일단 지적하고 싶고, 어, 이건 일단 말이 되지 않는다.
아하, 형용모순이다. 아하.
지나치게 뭐 자신의 개혁 노선이나 중도를 강조하기 위한 건 좋은데 하나의 조어를 만들어서 너무 헷갈리게 만든다라는 것을 뭐 본질적인 건 아닙니다만 하나 지적해 두고, 그냥 기자간담회라는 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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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연 무엇을 담을까? 아, 담게 되면은 자꾸 자신의 입장을 변명하게 될 수 있다고 저는 봐요.
아하. 네,
다 좋은 얘기죠. 우리 차 교수가 좋은 얘기 많이 지적해 주셨고 앞에 두 분도 마찬가지긴 한데 저는 정치인으로서 잊혀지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 나무랄 거 없죠. 또 하나 문제는 국민의당이 지금 현재 지지율이 현저히 낮은 상태에서 민주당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높은 상황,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러다가는 국민의당이 소멸되겠다라는 위기의식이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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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렇기 때문에 안철수 전 대표가 출마하지 않을 거라는 예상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했단 말이에요.
네, 아하.
근데 역시 중요한 건 정치는 현실 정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만 역시 명분이 일단 필요합니다.
네, 음, 네, 네,
명분이 너무 약해요, 지금. 팔십칠 년도 대선 때 디제이가 지고 나서 팔십칠 년 십이월이죠.
네,
그 다음엔 팔십팔 년도 사월 사일육 십삼 대 총선 때 제일 야당이 됐는데 그때와 지금은 전혀 비교할 계제가 안 돼요.
네, 네,
어, 물론 안철수 전 대표가 그것을 비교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으나 적어도 그런 계산이 있다는 건 잘못된 계산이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어쨌든 안철수 전 대표는 이 제보 조작 사건이라는 그 정, 민주주의를 유린하는 그러한 사건에 일정 부분 정치적 도의적 책임이 있는 겁니다.
네, 네,
본인이 인정했잖아요. 그럼 적어도 일정 기간은 어, 나타나지 않는 게 맞아요. 그런 다음에 정치권의 변화라든지 정치 상황의 변화 이런 상황 속에서 다시 어, 재기를 모색하는 게 맞는 것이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정치적 도의적 책임 지겠다고 해놓고 그러면서 당권에 도전하는 건 뭡니까?
어, 네, 네,
이렇게 되면 아무 현실 정치에서 안철수 전 대표가 처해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위기나 현실을 이해한다 하더라도 십 분 긍정적으로 두둔하고 싶어도 기본적으로 명분이 어긋난다.
음. 네. 네. 네네. 네.
그렇게 되면은 결국 실리도 얻지 못한다.
아, 네네.
이런 아쉬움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길게 호흡을 봤어야 되는 건데, 근데 안중근 의사를 얘기한 건 너무너무 잘못됐다.
네.
어떻게 안중근 의사를 거기 비, 비교를 합니까?
아하, 네. 음, 네.
안중근 의사는 자기를 모든 희생한 사람이에요. 희생한 분입니다.
네네.
거기 안중근 의사를 거기다 비유해서 과-, 옛날에 그 스티브 잡스도 비교하고 샌더슨도 비교하고 그랬잖아요.
네네.
안 전 대표가 아주 누구 비교하는 거 좋아합니다. 이거 잘못된 행동이에요, 일단.
네. 추가적으로 이 의원님 말씀만 듣고 다른 얘기 좀 넘어가 볼까요? 지금 안철수 전 대표의 생각은 뭘까?
네.
이렇게 해야지. 지금 어, 어제 그 출마 선언하면서 선당후사를 강조했는데 과연 이게 선당후사의 정신이냐 이런 비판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제가 볼 때는 안 전 대표의 구상은 일단 기본적으로 뭔가 중도 영역을 좀 자기가 확대를 해보겠다 뭐 이런 것 같아요.
아, 네.
결국은 지금 현재 만약에 지금 이제 국민의당 그대로 있으면 사실 호남 이중대 역할밖에 못한다.
네.
자, 그랬을 경우는 결국 이게 영역을 확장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사실 바른정당과 뭔가 손을 잡아야 될 것이다.
네. 네.
그리고 바른정당과 손을 잡고 사실 어떤 면에서 보면 나중에는 자유한국당까지도 포함하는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중도 보수적인 그런 어떤 큰 틀의 정계 개편을 아마 본인은 머릿속에 좀 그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왜냐하면 현재와 같은 상황에서 만약에 다음 총선, 대선 하더라도 결국 본인이 어떤 입지 자체를 본다면 민주당에는 후보가 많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쪽은 사실 후보가 그렇게 없거든요.
아.
그렇다고 한다면 사실은 저쪽에 지금 압도적 지지세를 하고 있는 그 민주당을 겨냥해서 이쪽은 분열되면 사실 있잖아요.
네.
이 선거 때 기호가 삼 번, 사 번이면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음, 네.
당장 내년 지방선거 때 보십시오. 삼 번, 사 번 상당히 힘든 상황이거든요. 그렇다면 뭔가 틀을 좀 바꿔야 된다.
그럴 수도 있겠어요. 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아마 지금 그래서 사실은 동교동계와 이 어떤 호남 쪽과 다툼이 있는 것도 결국엔 좀 더 전국적 정당을 만들려고 하는데 과연 이제 그러려면은 사실 바른정당과 손을 잡아야 돼.
아. 네. 네.
그러려면은 노선 자체도 사실은 중도 우파 쪽으로 가야 된다.
네. 아하.
자, 아마 그런 면에서 본다면 그렇게 되면 사실은 호남 쪽에서 호남 국회의원들은 설 자리가 없어지죠. 그래서 저렇게 강력하게 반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음, 네. 아하.
아마 그런 좀 큰 그림을 그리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과연 그게 현실화 될 수 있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죠.
네. 그러네요. 올, 언론들의 예상처럼 모레 안철수 전 대표가 기자간담회를 하면서 혁신 방안을 내놓겠다고 하는데 혹시 네 분이 더 격화될지 언론들의 예상이 맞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닌지 아니면 그중 어느 하나는 얻을 수 있는 것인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볼 때 안 전 대표가 이번에 출마한 건 명분이 대단히 없다라고 보여져요.
음, 네. 네. 네네. 어하.
제보 조작 사건에 사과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그때 어, 반성과 성찰을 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너무 시간도 짧고 또 하나는 일단 모든 걸 내려놓고 그리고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지겠다라고 했는데 과연 이 전당대회에 출마하는 게 그게 맞는 것인지에 대한 설명이 부족하고 단지 현실적으로 만약에 출마하지 않으면 국민의당이 해체될 거라는 그런 위기를 지금 분명히 느끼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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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자기 스스로가 본인 스스로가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은 잊혀지는 게 아닌가라는 이 두 가지가 같이 작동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양쪽이 다 이렇게 돼서 결국은 힘든 결정 내린 것 같은데 역시 국민의당의 저런 행동들이 국민들이 어떻게 비칠까는 전혀 안 전 대표의 생각과는 별개로 움직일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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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철수 전 대표의 전당대회 출마 선언 이후 국민의당의 내홍 조짐이라고 언론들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대체 당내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고 있길래 내홍 조짐이다 이런 말까지 나올까요? 실제로 한번 들어보시고 얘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입장에서는 지난 대선 때 어쨌든 안철수 후보를 위해서 열심히 뛰었던 핵심 참모들이고 본인에 대한 애정이 또 일정 부분 있기 때문에 박 전 대표 전 대표께서 말씀하신 대로 안철수 후보에게 우리의 입장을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전달을 할 생각입니다.
네.
지금 열두 명의 의원뿐만 아니라 사십 명의 의원 중 제가 알고 있기로는 삼십 명 이상의 국회의원들이 적극적으로 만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의원님께 질문 드려볼까요?
네.
지금 뭐, 뭐 박지원 전 대표 얘기까지 들어봤지만 지금 동교동계도요, 오는 팔 일 날 뭐 안철수 전 대표를 그냥 아예서, 아예 당에서 출당시키는 방안까지 <laughs> 뭘 고려하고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일단 뭐 스티브 잡스가 이제 애플을 처음에 창업하고 그다음 쫓겨났지 않습니까?
네. 네네.
다시 뭐 다 들어가긴 했지만 아마 지금 상황이 그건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뭐 국민의당 창당의 어떤 면에서 보면 뭐 대주주라 할 수 있는 안철수 전 대표가 상당히 지금 당의 기본적인 동교동계, 즉 호남계로부터 지금 배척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네. 네.
뭐 심지어는 뭐 오히려 출당을 시키겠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을 정도니까 상당히 하여튼 분위기는 좀 격앙된 것 같습니다.
아, 네.
이게 단순히 지금 현재 입장에서 보면 뭐 세력 간의 다툼 정도 있겠죠.
네.
예를 들어서 뭐 호남 중심의 어떤 동교동계와 그다음에 이제 안철수 계를 중심으로 하는 뭐 세력 다툼이 있겠지만 또 한편에서 보면 조금의 정책적 노선 이런 거에 다툼일 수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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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왜냐하면 사실 안철수 전 대표가 보면 이제 그 극중이라는 걸 썼지 않습니까? 즉 중도로 가겠다는 이야기인데 실제로 지금 보면은 그동안 호남 쪽을 중심으로 해서는 사실은 이제 좀 진보 쪽에 상당히 치중돼 있었죠.
네. 아하, 네. 네.
그리고 또 현 정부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협조적이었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이제 안철수 전 대표가 이렇게 가다가 나의 입지가 없다. 즉 내가 중심으로 하는 중도 보수 이런 것들을 좀 더 확실히 이번에 세워야 되겠다.
네. 네. 아하.
그러지 않고서는 나의 영역이 확보될 수가 없다.
네.
그런 차원에서 아마 이제 바른정당과의 어떤 연대라든지 이런 것들을 상당히 좀 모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하, 네.
이제 그렇게 될 경우는 사실은 이쪽에 있는 동교동계나 호남 쪽은 설 자리가 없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번 싸움 자체가 단순히 어떤 그 당의 패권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당의 노선, 앞으로 먼 대권을 바라보는 결국 정책적 노선과의 어떤 대립도 포함되고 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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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태원 변호사님께 한번 여쭤볼까요? 안철수 전 당대, 안철수 전 대표의 출마에 대해서 이상돈 의원이 그랬답니다.
현, 국민의당 현역 의원 중에 안철수 전 대표를 지지를 확실하게 한 의원은 자기가 알기로는 이언주 의원, 지금 원내수석부대표죠. 이언주 의원 한 사람밖에 없다. 그리고 원외위원장이 안철수 전 대표 전당대회 나오라고 지지했다는데 백아홉 명이 명단 한번 내놔봐라 그런 말까지 나오고 있답니다. 그래서 또 다른 조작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그러고 지금 호남 지역 민심 싸늘합니다. 광주 지역 시민단체 오늘 기자회견 열어서 안철수 전 대표 당권 도전 말고 차라리 정계 은퇴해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지금 말씀대로 안철수 전 대표 입장에서는 그 국민의당 자체가 이미 호남에 기반을 두고 있는 것은 현실이고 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남에서 지지율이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아하.
그리고 지금 뭐 새 정부 들어서서 과연 이렇게 본인이 주장하듯이 이 극중, 뭐 말이 그 심해서 극중이지 과야말로 여와 야 사이에서 어떤 중간한 역할도 못했고 민주당 이중대라는 이야기를 쭉 들어왔지 않습니까?
네. 네. 음, 네.
그렇다고 한다면 사실 안철수 대표 입장에서는 본인이 지향하는 그런 그 중도 개혁이라든지 그쪽의 정책 방향도 맞지도 않고 또 호남에만 의지해도 될 일도 아니고 그런 점에서 아마 마음이 초조해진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은 드는데 과연 이번 전당대회에서 물론 뭐 전당대회에서 대표로 선출이 된다 하더라도 남은 내년 이제 지방선거라든지 앞으로의 그 향배에 있어서 과연 국민의당이 예, 국민의당이 실질적으로 여와 야 사이에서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을지는 상당히 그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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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금 당 지지율도 나오네요. 네, 말씀하시죠. 네. 네. 지금 차 교수님, 당 밖에서 그러니까 다른 당에서도 곱지 않은 시선이에요.
예.
민주당에서는요, 반성문 잉크도 안 말. 안철수 전 대표의 얘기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전당대회 나가겠다 이렇게 하니까 글쎄요, 기다렸다는 듯이 지금 국민의당의 내홍 조짐이 보이고 있는데 최 교수님께 먼저 여쭤봐야겠어요. 아, 국민의당의 내홍 조짐이 이미 예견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안철수 전 대표의 출마에 대해서 출마 전부터 어, 반대한 목소리가 높았잖아요.
네. 네.
그리고 박 전 대표도 전 대표도 어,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고 그랬어요.
네.
아, 그리고 여러 가지 출마 의견이 갈렸는데 일단 출마를 선언하고 나니까 어, 당내에서 저러한 분란이 일어나는 건 사실 뭐 기정사실화 돼 있었다고 보여져요.
네네. 네. 아하, 네.
단지 안 전 대표의 출마가 이미 이제 상수가 됐으니까 이에 대해서 뭐 왈가왈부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단지 물론 비판할 수 있겠죠.
아하, 네. 네.
어, 문제는 일단 이제 안 전 대표가 출마한 이후에 국민의당이 전당대회 과정에서 정동영 이제 후보와 정동영 후보도 뭐 출마한다는 거니까 그 이제 호남에 기반을 둔 이 의원들의 어떤 연대라든지 이런 변수, 그리고 과연 안 전 대표가 현재로 봐서는 뭐 이제 승리가 높아 보이긴 해요.
네. 네.
일단 그 당내 여러 세력이 있으니까. 그러나 여-, 역시 그 여러 변수가 있기 때문에 알 수 없을 것 같고, 역시 중요한 건 뭐 다들 말씀들을 하시겠습니다만 과연 명분과 실리 두 양면에서 얻는 게 하나라도 있을 것인지 안 전 대표가 명분과 실리 다 어, 잃는 것은.
네네. 네. 네. 아, 네.